시청자 여러분, 용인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그러니까 이동과 남사읍에 226만 평이 무려 360조가 투자돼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만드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오늘은 속보로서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이한준 LH 사장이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용인 첨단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인허가 속도를 낸다는 겁니다. 2026년 말에 착공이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이제 금년하고 내년에 보상 절차가 또 거기에 따른 밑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엄청난 속도가 추진이 돼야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는데, 자, 오늘 이한준 LH 사장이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과 남사읍 현장에 직접 탐방을 해서 용인 첨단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현장을 직접 둘러보면서 속도를 내겠다는 그러한 속보 내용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용인 첨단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조성 일정을 일반 산업단지 대비해서 3년 6개월을 앞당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전에 여기 나와 있는 이한준 LH 사장과 용인시장, 삼성, 원희룡 국토부 장관 그리고 경기도지사가 반도체 전쟁이 터지자 용인 반도체 산단 조성을 2년 빨리 단축을 시키면서 속도전을 내겠다는 그러한 서로의 MOU를 체결을 하면서 이러한 사진이 나와 있었는데, 이제는 2년 단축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다시피 3년 6개월가량을 단축을 하겠다는 오늘의 속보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한준 LH 사장은 경기 용인첨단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현장을 방문해서 이같이 말했다고 LH가 오늘 속보로서 밝혔습니다. 자, 여기 사진의 모습은 삼성반도체 팹이 6개가 들어가고요. 협력사 150개가 들어서는 226만 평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고, 자, 여기 사진에도 보시다시피 조감도가, 여기 조감도는 지금 5개로 나와 있는데 6개로 확장이 되면서 여기 152개의 소부장 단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처인구 이동읍과 남사읍 일원에 226만 평 규모로 추진 예정인 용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삼성이 들어서는 거죠. 반도체 산업 육성을 통한 국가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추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인시 국가산업단지 메가클러스터에 있어서 5기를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나와 있다시피 5기를 그 팹 공장을 만들고 했는데 여기는 한 기를 늘려서 총 6개의 팹이 배치가 되고 에타가 면제가 되면서 투자 유치도 300조에서 360조가 확정이 되고, 우리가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은 2026년 말에 착공이 예정되어 있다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LH는 국가 반도체 산업의 총력 투자 및 지원 계획에 발맞춰서 일반 산업단지 대비 3년 6개월가량 일정을 단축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여기 사진의 모습은 평택 고덕 신도시의 삼성 반도체의 공사 현장이 되겠습니다. 한 개의 팹이라고 하는 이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서 요 많은 그러한 고공 크레인이 들어가고 엄청난 인력이 투입이 돼야 된다는 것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러한 웅장한 규모로 개발되는 용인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여러분들이 기대를 하시고, 거기에 발맞춰서 우리가 투자의 그 시기 또는 투자를 어디에다 해야 될 것이냐, 이런 내용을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저희 연구소 용인 반도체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동 남사죠. 그리고 지금 한참 126만 평이 개발되는 그 처인구 원삼면에 SK 하이닉스 반도체, 이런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 연구하는 데가 바로 저희 연구소입니다. 거기에 따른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여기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 이한준 LH 사장은 주민, 지자체 등과 긴밀하게 소통을 해서 보상 착수를 신속하게 추진하고 인허가 및 착공 일정을 최대한 앞당길 것이라고 하면서 국가기관 산업인 반도체 산업의 육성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산단 조성 단계별로 절차를 단축해서 2026년 말부터 착공을 추진한다는 그런 절차입니다. 용역 통합 발주를 하고요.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가 됐대. 예타 면제됐죠. 자, 그래서 지금 산단 계획 수립을 하고 인허가 협의와 각종 환경 영향 평가를 하고 산단 계획 승인을 맡아서 용지 보상 착공이 바로 곧바로 들어가면서 2026년 말에 착공이 들어간다는 그러한 인허가 절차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성이 226만 평에 무려 360조를 투자한다는 용인시 이동읍과 남사읍 현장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삼성 반도체 6개의 팹공장, 그리고 여기에는 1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되겠습니다. 반도체 삼각 지원 펜대를 만들어서 용인, 평택, 판교를 해서 360조 플러스 700조가 투입하는 삼성과 SK 반도체 공장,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시면은 투자의 핵심거리가 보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용인의 L자형 반도체 벨트를 중심으로 해서 판교의 팹리스, 기흥 화성, 그 다음 평택의 파운드리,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126만 평에 가면은 용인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이천의 메모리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삼성 회장은 용인 삼성 반도체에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를 만들겠다는 그러한 구상을 발표를 했고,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은 바로 여기 바로 밑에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226만 평의 삼성 반도체인데 그 위에는 덕성 산업단지가 있고요. 여기 빨간 테두리로 나와 있는 게 바로 69만 평이 개발되는 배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투자할 곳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이동 남사뿐만이 아니라 원삼 SK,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용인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보로서 이한준 LH 사장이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용인 첨단 반도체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3년 6개월의 그러한 인허가를 그 속도를 단축을 하면서 2026년 말에 착공을 한다는 그러한 속보, 이한준 LH 사장이 현장에 오늘 직접 방문을 해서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전해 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용인 진짜 투자할 만한 데가 용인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생거진천 사후 용인이 아니라 생거용인 사후 용인이라는 말이 새삼스럽게 들릴 정도로 용인 그 토지 투자는 여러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아마 그 가이드 역할을 할 수 있는 저희 연구소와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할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